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아, 티뉴 형님 안녕하세요.
그래요, 반가워요 우리 훈이씨.
오삼 삼이 삼 세트입니다. 그리고 첫 경기는 사다리고 두 번째 판에는 안 나온 사람부터. 그리고 다음은
이거 계속 계속 사다리야?
아니, 다음은 진초.
진초?
진팀이 어, 일 경기 과연 어! 송솔 원디야!
일단 우터 우터 이기고 미터 이기고 송솔. 아, 송솔?
나 잘해.
아니 누나 근데 창모드로 하는 건 아니지?
아, 나 전체 화면으로 하면 렉 걸리더라고. 내가 알아서 할게.
알아서 할게가 아니라 이거는 창모드로 하면은 양발에다가 철괴를 두르고 하는 건데 이건 마, 맞는 거지?
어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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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거야. 맞는 맞는 걸 거야.
오야!
나이스! <laughs> 그렇지.
오! 와!
아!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아니 근데 이거 말 이거 라모스가 이거 디디를 너무 레이저로 꽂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그러니까, 아니, 라모스네?
라모스가 아니라 나 레반인 줄 알았어요. 우질이 몰라요. 이길 수 있는데. 오, 왔다! 아 진짜!
이게...
아니 이걸!
아니 저게 안 돼.
아 좀 침착하게.
그 디디를 누를 그 피지컬이 안 되는 것 같아.
왔다!
제발.
그렇지!
야, 우질이 나올 것 같은데?
이거 진 사람이 진초하는 거지?
아, 진초 진초.
잠깐만, 그럼 우리 진초니까 누구 나갈래? 우질이 어때 그러면?
어, 나 한 판만 더 <laughs> 이따 나가도 될까?
오케이 오케이.
어. 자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?
아니 나갔다가 이게 또 지고 오면 분위기 갑자기.
아, 이 사람들은 서로 너가 나가 너가 나가 이러고 있네. 당당히 내가 나가서 닦고 올게 하면서 나가는 사람이 있어줘야 되는데.
어, 우리 다음 주자는 티누님이에요?
아니 아빵.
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
아이고
아이고 아이고.
알락. 맞아요, 제트님.
제발.
오?
와.
와.
오?
우리 누가 나갈지는 정했어?
내가 나갈게 내가.
어.
오케이.
나갈게 이 쫄보들아. 아, 이 새끼들 진짜. 다 떼 그냥. 씨발. 저는 귀 안 닫습니다, 여러분들.
보여주나 드디어?
팀 다 맞추진 않았는데 괜찮아. 히샬 이거 오카 나쁘지 않아.
아니 차라리 흥민이랑 바꾸는 게 낫지 않아요?
맞아. 응?
늦, 늦었어요. 빨리 말씀해 주시지.
아니 지금 바꾸면 되지.
어, 지금 나가서 바꾸고.
아, 히샬 좋다니까 믿어.
아이 그냥 이에스씨 누르고 바꾸면 되지.
아이씨 조용히.
<laughs> 믿는 거 맞아?
Hi. 벌레 컷. 자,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대화하셔도 되니까 저 신경 쓰지 마세요. 할 땐 다 해주니까 또. 어?
네.
음, 여유롭게 해 오빠.
조용히 해봐.
편하게 얘기하라.
말 편하게 하라며.
아니 지금 잠깐 잠깐 조용히 해. 어, 그렇지.
아니, 티누님 약간 그 스포 당하는 기분이에요.
스포 좀 당해도 돼. 업사이드야. 걱정하지 말고. 스포 당하는 것 같아요?
아, 이기기만 해.
그럼 당신이 귀를 닫으면 되잖아.
맞아, 맞아.
맞잖아. 어?
이기기만 해, 이기기만.
맞아, 맞아.
당신이 귀를 닫으면 되잖아. 맞잖아.
맞지 맞지.
이샬롤레스! 이씨 안 기모띠.
아, 이걸 못 넣어? 머리가 세모야 저거는?
제 선수 욕하지 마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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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.
자, 가자.
아, 괜찮아, 아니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괜찮다.
후반에 넣으면 돼. 후반에 넣으면 돼.
후반 있지, 후반 있지.
후반에 넣으면 돼.
자, 여기서 강의 간다. 자, 아빠 이런 식으로 제트에스 써주면서 사이드를 벌려주란 말이야. 이런 식으로 딱 줄 데가 없다. 딱 위에 제트에스 딱 찔러주고 딱 아래 딱 손흥민 들어가잖아. 딱 여기서 받자마자 씻겨주고 딱. 아, 어디죠? 아, 흥민이 형이었구나. 어, 됐다.
수비 빡빡하다. 아니지? 먹힐 것 같더라. 말 없는 거 보니까.
어, 거 보니까.
말 없는 거 보니까 딱 먹혀가지고 입국 다 타고 있는 것 같더라. 어?
입국 따신 것 같더라. 음.
좀 한치의 오차도 없냐.
슈퍼샷!
어, 깜짝아.
아니 아니야.
역시 그렇습니다. 아, 정말 패스 지금 실수가 없습니다. 또 다른 동료들 움직임을 다 확인하고 있어요. 자, 크로스 기회가 아, 네.
와, 진짜 씨 개옥가.
이게 뭐야?
어?
와, 이따
와.
아니, 자기가 앞니를 좀 더 부각되게 만들었는데 캠으로? 어, 좋은데?
나이스.
별거 아니라는 표정 꼴 받는다.
그니까 별거 아닌 척 요지랄 하는 거 살짝 싸대기 말이었다.
이지 하잖아.
이렇게 만든다.
오케이, 임유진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제발 져라 임유진. 임유진 망해라. 게임하다 갑자기 키보드 뽑혀라.
너 이길 수 있지?
아, 그럼 밑값하지.
맞지?
아니 잠깐만.
아,
자, 제가 나 잘못 본 것 같아. 모그 하자를 잠깐만 저 봐봐요.
몰라, 이제 의심하지 마. 어쩔 수 없어.
어, 믿어 믿어. 난 난 믿어.
심지어 모그 하자를 칠 칸에 이 씨부랄.
설마 씨케이 전패 임유진을 미터가 깨주진 않겠지?
그럴 수도 있어. 일 세트가 중요하긴 하잖아. 맞잖아.
응.
그러니까 따야지.
분위기 때문에.
야야야야야. 아, 존나.
우와.
와.
아니 가둬놓고 존나 패는데요 그냥?
까야.
뭐 왜 안 끝나? 시간 다 된 거 아니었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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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
하는 거 봐라 씨발. 미래 없다. 아니 진짜 임유진의 징크스를 깨주는 거야? 아니 어떻게 오십 분 동안 사십 분을 참아자. 맞잖아 이건 해.
A 올려 그냥.
어어.
오.
어, 어.
오.
어 제발 디디.
오, 이거 이거는.
오.
나이스.
와.
그래 징크스를 깨게 둘 순 없, 둘 순 없지.
그거야. 당신 피파 온라인 뽀 해도 되겠다.
그래 그래.
네, 피모 말고.
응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피파 모바일이나 쳐야지 뭔 씨발 피파 온라인 한다.
아. 어 맞아. 아.
내가 나가는 게 맞아.
어, 어, 나가 나가. 이겨야 돼 근데 진짜.
어 무조건 이겨줄게.
이겨줄 거지?
무조건 이겨야 돼.
어. 아, 보고 감탄이나 하고 있어봐.
페를랑 멘디 피지컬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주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줍니다.
그렇습니다. 수비
멘디.
맨디로 때리네 이 새끼. 와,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.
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.
안 들어가.
쫄지 마 쫄지 마.
지랄!
와.
아니 이거 뭐 무슨.
지켜보라며!
아니 이거 어떻게 막아요? 볼이 쟤한테 갔는데 내가 어떻게 해줘요?
이러면 우리 남은 사람들 다 이겨야 돼 그냥 무조건.
오케이, 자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. 자 갑니다.
마무리 능력도 뛰어난 클루셉스키.
찾았어, 더 찾았어.
오!
오 제발 해줘.
요.
해리케인의 볼터치.
오.
와!
뭐야? 했나?
골!
와!
와!
오.
아 이게 안 들어가! 라고 할 뻔!
나이스!
나이스!
맞아요, 제트디!
와 이게 들어가?
와.
와.
지라 괜찮아.
네, 괜찮아.
King is back, King is back. Who is the people? 아. 자, 해줘 이제. 나 해줬다? 어?
음, 당신 할 거 다 했어.
나 해줬어. 내가 해준 거 이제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면 되는 거야.
맞지, 맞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유진님 나오는.
자, 여러분들 준비됐어?
웃기지 마시고 빨리 초대하세요.
자, 훈이 형 나오세요, 훈이 형.
오, 디코도 안 끄고 해.
돌멩이 나왔다, 돌멩이.
진짜 가자, 가자, 제발.
왔다.
오, 나이스.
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근데 왜 이렇게 훈이 형은 응원하게 되지?
아, 뭔가 짠한 마음인 거야, 오빠?
그게 아니라 이 돌, 아니 이 돌덩이를 틀어놓고 하는 이, 이 모습이.
그게 더 나빠.
다시 아인시대 틀었다. 이 와중에 브금을 바꾸는 우리의 훈이 형.
와.
와.
브금까지 바꾸는.
진짜 레전드.
여유가 여유가 좀 있나 본데 아직?
김두훈 일어나! 시라. 시라.
어, 이거 막공인데.
오, 오, 보여주나, 보여주나? 아이고.
어.
아이고.
시라훈이.
또닝 제트지 할만해. 부담스러워.
오, 아이고.
시라훈이.
아, 훈아 고맙다. 나 밸런스로 잡아줘서.
미안합니다.
아, 너무 고맙다.
아, 시라훈이 너무 아쉽다 이거.
오늘 마미말 마미 마미야 이드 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.